Yeah. What's up? Yeah. <laughs> Oh, yeah. Yeah. 너의 conversation.
아니 너무 못생기긴 하네. 아, 그때랑 느낌이 다르네. 지금 약간 많이 살이 빠져가지고 그때 약간 볼살 만지는 마, 맛이 좀 있었는데 성장했구만. 아, 맛이 없는데? 여긴가? 어, 여기 괜찮네? 복근이 사라졌는데?
형, 그 노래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
몰라. 지금부터 엄청나게 못생긴 사람이 보일 거야. 정확히 맞췄지? <laughs> 내 손길을 싫어하고 있다 지금.
왜 자는 애를 괴롭히고 그래?
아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
잘 거예요? 아, 물고 가, 갔어요.
너무 잘 자서 못 깨우겠다. <laughs> 너무 곱게 잔다. <laughs> 그때도 이렇게 빠졌었지. 말랑말랑하네. 살아있네 친구. 어? 응?
진짜 귀찮게 군다 진짜.
일어났다. <laughs> 욕, 욕하는데.
에이.
오늘 단독 잘
어? 어.
그,
뭐 호비 형 무슨 음으로 했지? 이상한 노래 부르던데 말도 안 되는 노래 부르더라고.
어,
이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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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국아 그래. <laughs> 니 왜 그러노? 니 요즘 왜 그러노?
와, 더럽나.
<laughs> 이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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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용.
아.
와 더럽나. <laughs> 지민이의 복수.
Kill. Yo, man, what you gotta do? 내가 하던 I be careful. What? 내가 무엇을 하던 I be careful. 그래서 여기는 지금도 똑같이 전부 다 이렇게 랩을 하지. 세 글자 아니면 두 글자씩 밖에 못 말하지. 당연하지. 마더바드 실어증 환자들 전부 사자들 break it seven. Look in the middle. 가져라면 동작 좀 해봐. Like mirror.
어, 씨, 거꾸로 돌려봐. 비는 하수구나 구사지. 돈 벌어라 저울로 파르도리다 파르든 쌍팔 스토크로 는 평화 자리들 어디 완전 암전 불법인 이 세계 이 곡은 합법 함정 다 빠지겠지 맨 다들 행행 overhang 도전 나와 스몰 어디 가든 있지 뭘 어디 가기엔 빛이 뻔한 입지 너 쌈삐기 모두 언니 스컬미 삐삐 어 누가 날 보고 욕하고 그래. 너 콘서트 돼야지. 라이브 잘했어. 완벽했어 완벽했어. 아.
으아! <laughs> 왜, 왜 이렇게 연기를 못해요? 자는 척하고 있어. 재미없어 이러면.